꽃이 피었습니다. 안 예쁘면 탈락이야. 누구야? 안 예쁘면 탈락이에요. 예쁘게 예쁘게. 자, 그 다음은 호랑이 꽃이 피었습니다요. 어, 무섭게 멈출 때 어 하는 거예요. 호랑이 꽃이 피었습니다. 어. 근데 아저씨한테 오면 안 되는, 아저씨 선물이 없는데 이 바구니라도 줘야 되나요? 아저씨한테 오는 게 아니고 선물 앞에 있는데. 자, 이제 갑니다. 자, 이번에는 무궁화 꽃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마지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친구 선물 주세요. 한 명 제일 먼저 온 친구들. 나머지 친구들도 수고했다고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윗말 파이팅! 자, 준비. 출발! 그만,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래서 윗말 승리. 잠시만요. 자, 윗말, 윗말 그대로 윗말 자리에 앉아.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니네 다 같이 맞춰서 연습하고 왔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니네 다 같이 맞춰서 연습하고 왔어.
아빠 힘줘. 일어나.
출발!
일어나. 아이고, 아 졌다. 아, 아빠. 뒤로 가세요. 불도 됐다가.
자, 윗말 파이팅! 자, 준비. 출발! 그만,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래서 윗말 승리. 잠시만요. 자, 윗말, 윗말 그대로 윗말 자리에 앉아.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니네 다 같이 맞춰서 연습하고 왔어.